지금은 파니니 카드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파니니 카드를 왜 사냐? 바로 승우 선수의 카드를 뽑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가보자고. 과연 이 카드 중에 승우 선수께 있을까요? 승우 선수 카드가 나오면 승우 선수의 사인을 꼭 받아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성주, 오베르단, 아, 봤다. 안영규 선수. 어, 색을 봐버렸어. 설영우 선수.
네 번째, 두 번째, 제발 나와라.
울산의 색을 봐버렸네.
김태환 선수가 나왔습니다. 또 색을 봐버렸어요. 전북현대 강상윤 선수.
승우 선수가 나와야 되는데.
다섯 번째입니다. 아, 또 색을 봐버렸어요.
파니니 카드. 이근호 선수. 여섯 번째. 아, 제발 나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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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승우 선수의 기운을 받아.
Nope. Nope.
아니, 이렇게 수원에프씨가 안 나온다고? 수원에프씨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마지막이에요. 파니니 카드 다 주세요. 수원에프씨의 장재흥 선수.
아, 선수상 정승원 선수가 나왔네요.
개 뽑혔어.
안녕하세요, 올리버스 구독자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저는 어디 안 가고 아직 잘 있습니다. 막내 피디가 승우 선수 카드를 못 뽑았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한번 도전하러 왔습니다. 승우 선수 기운을 받을 겸 하이파이브 하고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해야 돼요. 꼭 이번에는 이 중에 한 장이라도 승우 선수 카드가 나오기를. 깔끔하게 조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멘트가 끝났죠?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승우 선수의 카드를 또 너무 뽑고 싶어서 더 사왔어요.
열 장을 샀습니다. 막내 피디님께서 까기 전에 네, 또 준비한 게 또 있죠.
네.
네.
뭘 <laughs>
네. 또 이 기원을 또 하는 의미로다가 네, 이 티셔츠 네, 보고 계신가요?
보고 있나요? 이 정도면은 나올 때 됐다. 시작, 시작할까요?
네. 시작할까요?
이거 무조건이에요.
어? 조유민 선수.
카드 안에 과연
아, 예, 대구에프씨 백승호 선수.
어!
카드까지 찢으면 안 돼요. <laughs> 카드까지 찢으면 큰일 납니다.
<laughs> 김보경 선수, 세징야 선수.
자, 이창민이요? 아, 김용민 선수.
아, 중복 나왔다. 유재호 선수.
쉽지 않네요. 승우 선수가 나오는 게 정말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건요?
어, 벌써부터 눈물 난다 진짜.
느낌이 온다. <laughs> 수원!
이성용 선수.
황석원 선수. 중복이 나오지?
중복, 네. 세징야 선수.
오!
근데 이 정도면 승우 선수 빼고 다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러니까 나오는 레전드인데?
<laughs> 어?
아, 이호재 선수.
어.
오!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씨, 왜 저래 진짜.
사장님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싫어해요?
자, 승우 선수 실합니까?
싫어해요? 와!
와, 미쳤다. 사장님 픽 미쳤다. 와.
눈물 날 것 같죠?
야, 여태까지 안 나왔는데 카드가 두 장이 더 남아 있어요.
다음은
이창민 선수, 김시진 선수. 자, 마지막
마지막 카드. 수원, 수원, 수원.
안현범 선수와 강성진 선수. 요렇게 해서 <laughs> 뽑았지만 저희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이야.
여러분 드디어 승우 선수 카드가 나왔어요. 이제 이 카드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인 직접 받으시는 거죠?
네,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우리 승우 선수한테 직접 가서 사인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분 이 어려운 걸 했습니다.
아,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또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사드릴까요?
인사 어떻게 드리죠? <laughs> 보이시나요? 어제 제가 말씀드린 파니니 카드 뽑은 것 같나요?
아, 아까 본 것 같아요.
<laughs> 보셨나요? 네, 맞아요. 네, 이 카드는 잘 팬분들께 전달을 할게요. <laughs>